이번에 미국에서 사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둔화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제 특히 물가 상승의 주 원인인 주거비 인플레이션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동안 지금 미국에서 몇 년 동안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모든 물가가 정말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식료품이 어, 한국에 비해서는 대표적으로 굉장히 쌌거든요. 근데 그런 식료품비마저도 지금 거의 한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두 배에 근접한 수치로 올랐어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뭐 식료품뿐만 아니고 뭐 전반적으로 모든 물가가 올- 올랐죠. 근데 특히 이제 먹고 사는 거는 우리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그 체감이 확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물가 상승이 너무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막 불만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리고 이런 물가 때문에 막 외식이라든지 이런 다른 소비할 거를 이제 많이 줄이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사월 씨피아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나왔는데 사월 달에는 씨피아이가 지수가 그러니까 기존 어, 작년이나 올해 초반에 비해서 조금 둔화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계속 이제 주거비 인플레이션은 이제 여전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는데요. 이제 그 주거비가 잡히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이 내려가기 힘들다는 이제 우려를 지금 계속 낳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시카고 연방은행 총재가 이제 십오 일에 사월 씨피아이와 관련해서 인플레이션 완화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아직 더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연준은행 안에서도 이제 매파가 있고 이제 비둘기파가 있잖아요. 이제 비둘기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통화 완화 정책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비둘기파 중 하나인 이제 굴스비 총재라는 분이 이제 얘기를 했어요. 특히 주거비와 관련해서 지금 수준에서 상당히 주거비가 낮아지지 않으면 미국 연준의 그 목표인 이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을 도달할 수 있기는 이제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연준 내 매파 그 인사죠. 그러니까 통화 긴축을 선호하는 인사예요. 그분 중에 하나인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역시 이제 기저 인플레이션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제 알아낼 때까지 좀 더 오랜 높은 금리, 그러니까는 여기서 말한 높은 기준금리란 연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영 퍼센트까지는 머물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 있다고 하네요. 파가 됐든 비둘기파가 됐든 지금 물가 상승률이 아직 안 잡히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주거비하고 휘발유 가격이 이번 씨피아이 상승의 칠십 퍼센트 정도 기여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주거, 주거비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휘발유 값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기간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금 현재 소비자들은 주거비 오름세가 이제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난 십삼 일에 이제 뉴욕 연은이 발표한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제 일 년 뒤에 그러니까 미국 주택 중위 가격 상승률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후 가장 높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예상이 됐고, 이제 일 년 뒤에 주택 임대료 상승률 역시 지난 전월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이제 포인트 오른 구 점 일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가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계속 아직까지도 안 잡히고 있고, 솔직히 그동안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느끼지만 예전에 같은 경우는 뭐 장을 보러 갔다 그러면 어, 똑같은 양을 샀을 때 뭐 삼 년 전만, 이, 삼 년 전만 해도 뭐 십만 원어치를 장을 봤다 그러면 지금은 거의 이제 뭐 십칠만 원, 뭐 십팔만 원 이 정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어, 돈을 줘야 되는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생활비가 부족해진 미국인들이 지금 현재 퇴직연금 계좌, 그러니까 포오원케이라고 하죠. 그런 미국인들의 퇴직연금 계좌에서 이렇게 자금을 지금 인출하고 있다는 그런 조사 결과가 계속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자산운용사죠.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미국의 뱅가드 그룹에 따르면 작년 말 기준 뱅가드 그룹의 약 오백만 개 포오원케이 계좌, 포오원케이 계좌라는 거는 이제 미국의 은퇴연금 계좌 중에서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조기 인출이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전년인 이천이십이 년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이상 포인트 증사, 이렇게 상승했고 지난 오 년 평균인 이 점 일육 퍼센트보다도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제 보고하기를 이제 미국인들이 포오원케이를 현금 인출기처럼 취급하고 있다라는 기사를 냈어요. 그래서 포오원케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미국, 그러니까 퇴직연금 펀드죠. 이거는 확정 기여형 퇴직연금으로 이제 투자 이익에 과세를 유예를 하고 은퇴 후 적립식 적립금 인출 시 낮은 소득세율을 적용하지만 중도 해지 때는 소득과 벌금을 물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냐면 은퇴용 퇴직 펀드를 넣을 때 보통 뭐 이십 년이다 그럼 삼십 년이다 이런 식으로 그거 묶어놔요. 그 어떤 그러니까 이 돈을 내가 삼십 년 이후에 사-, 찾겠다. 아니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붙는 돈에 뭐 이십오, 뭐 이십오 년 뒤에 찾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그 전에 그 이십오 년이나 삼십 년이 되기 전에 내가 현금을 인출하게 되면 그냥 현금만 인출하는 게 아니고 그 현금을 인출했을 때의 그 그걸 소득으로 간주해서 이제 소득세율도 적용이 되지만 페널티라고 해서 그거를 미리서 찾았다고 해서 그런 어떤 벌금식으로 벌금도 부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기간 동안에는 어, 안 찾는 게 좋은 거죠. 또 국가에서도 그걸 장려를 하고 있는 거고 찾지 말아라. 근데 어, 지금 현재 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퇴직 펀드에서도 손을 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서 돈을 이렇게 찾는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지난해 뱅가드 그룹의 포오원케이 계좌, 그러니까 그 조기 인출 금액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어서 또 한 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안타까운 현실은 이렇게 손을 댄 이유가 생활비 명목으로, 그러니까 노후 자금을 끌어다 쓴 것으로 풀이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물, 이런 고물가가 전반적인 미국인들의 생활에 영향을 많이 줬는지, 그리고 또 주고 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에서 이제 고용 호조로 근로소득이 계속 발생하고 있지만 또 증가하고 있지만 식료품비, 이제 뭐 daycare, 애들을 맡기는 보육비, 뭐 자동차 보험료, 뭐 집보험료, 뭐 안 오르는 게 없죠. 이런 것들도 계속 올라서 이제 국민들이 재정적으로 어렵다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점점 물가가 전반적으로 계속 꺼질지를 모르고 내려올지를 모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제 올해, 올해 하반기 때 미국에서도 대선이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바이든하고 트럼프의 최대 승부처가 뭐냐, 최대의 관건이 뭐냐 하면 이제 당연히 경제겠죠. 왜냐면 무조건 경제에 따라서 그 다음에 대통령이 누가 될지를 보통 어느 나라에서도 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 경제 안에서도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물가라고 해요. 물가. 그러니까 누가 물가를 어, 안정시킬 것인가. 그게 이제 최대 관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너희들이 일자리를 많이 늘려도 상관없다. 이제 사람들은 이제 물가를 잡아라 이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고물가가 유지되면서 미국 유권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현재 경제가 안 좋다고 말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이제 바이든이 경제 정책을 잘하고 있다고 판단한 유권자는 불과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정치적인 면이 됐든 아니면 다른 부분이 됐든 모르겠는데 경제에 관한 부분에 한해서는 바이든의 정부를 이제 자기가 지지한다라고 하는 유권자가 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올해는 이제 전례가 없었던 팬데믹하고 그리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좀 장기화됐었죠. 또한 중동 전쟁 역시 지금 계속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세계적으로 지금 인플레 충격이 삼 년 차라고 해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대급 선거해가 장기화된 고물가로 이제 고통받는 민심에 불을 질러서 그 어느 해보다도 정권 심판론이 힘을 얻게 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십이월 십이일에 파이낸셜 타임스와 이제 미시건대 로스 경영대학원의 공동조사 결과에서 미국 유권자 열 명 중 일곱 명이죠. 그러니까 칠십일 퍼센트가 현재 미국 경제 여건이 부정적이다라고 대답했다고 해요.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정책인 바이노믹스가 경제 상황을 더 악화시켰다라고 대답한 사람도 오십팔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의식을 했죠, 바이든 정부가. 그래서 최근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표심을 의식을 해서 대중 슈퍼 관세 카드를 연일 쏟아내고 있죠. 계속 중국 때리자, 중국의 뭐 이제 수입하는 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엄청나게 부과하겠다, 막 이렇게 중국에게 이렇게 막 포커스를 두면서 중국 때리기에 연일 이렇게 집중을 하고 있는데, 당장 미국 소비자들이 체감할 수 있는 물가 정책이 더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미국 사람들이 아, 중국이 어쨌든 그러든 말든 지금 내 상황이 지금 더 이제 심각하다. 지금 당장 내가 먹고 살고 이렇게 생활비 자체가 너무 많이 올라서 paycheck to paycheck이라고 하죠. 미국에서는 이제 paycheck to paycheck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급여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급여가 들어오는 즉시 빠져나가는 거죠. 뭐 생활비가 됐든 보험료가 됐든 뭐든지 다 빠져나가고 또 급여 받으면 빠져나가고 이런 식으로 저축을 할 수 없게끔, 한마디로 돈이 들어오는 만큼 쪽쪽들이 다 생활비로 다 나가버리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네가 백날 이렇게 중국에 대해서 관세한다 어쩐다 이건 필요 없고 지금 당장은 내가 지금 어, 살기가 너무 빡빡하다. 근데 물가는 어떻게 좀 해라 이런 거죠. 미국 사람들은 지금 현재 불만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예전에 어, 최근 삼 년간 인플레이션 충격 이후에 전 세계 선거, 선거 결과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고물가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른 경제 정책 중에서도 특히 고물가가 가장 큰 그 선거, 선거 결과에 이제 그 영향을 미쳤는데, 이제 개별 유권자들이 체감하는 경기는 식료품비, 뭐 휘발유값, 주택 임대료 이런 것들이 이제 솔직히 더 많이 우리가 체감하는 경제, 우리가 체감하는 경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뉴스에서 무슨 뭐 뭐 우리가 수출을 얼마를 했다, 얼마를 수입을 했다 이런 것보다도 지금 당장 내가 어, 지불하고 있는 식료품비라든지 당장 내가 주유하고 있는 휘발유값 이런 것들이 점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내 몸에 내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한 한 지금 굉장히 미국에서는 불만이 많은 거죠. 특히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인플레이션 충격 이제 발생 시에 선거에서 정권이 교체된 경우는 칠십이 퍼센트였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지-, 기간으로 좁히면 인플레이션 이후에 팔십 퍼센트에서 정권 교체가 일어난 것으로 파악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인플레이션이라는 그 고물가라는 것이 얼마나 민심에 영향을 많이 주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국무부 수석 정책 고문을 역임한 데이비드 드워킨 전미 주택 컨퍼런스 회장이 인플레이션의 문제는 심각한 경제 침체 없이는 한 번 오른 식료품 값이나 기름값이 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서 지디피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늘어도 사람들은 식료품 매장에 가거나 주택 임대료를 낼 때 또는 주택, 주유를 할 때마다 경제가 나쁘다고 느낄 것이다. 저는 이 말에 어느 정도 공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임금이, 그러니까 뭐 월급이 좀 오르고 그리고 무슨 뭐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한들 식료품비나 이런 생활 전반적인 생활 물가가 다 이렇게 올라버리면 어 그거를 상쇄하고도 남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는 그, 그러니까 임금이 올라봤자 그 캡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반적인 물가가 상승해버리면 그 캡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물가가 오를 때 식료품 값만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 주유할 때도 오르고, 그리고 또 무슨 뭐 당장 뭐 주택 가격도 임대료도 오르고, 그리고 뭐 하다못해 서비스, 어떤 서비스를 가든 뭐 서비스를 받는다 이렇게 할 때 다 그런 것도 오르다 보니까 월급이 살짝 오른다고 해도 그거를 전부 다 커버할 수 있, 있을 만큼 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 실제 우리 이런 사람들은 그 물가 상승률의 그 체감 온도가 훨씬 높을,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어, 지난 오십 년간 세계 인플레이 쇼크가 오십칠 번 있었던 동안에 뭐 이 년 안에 칠십육 퍼센트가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정권이 뒤집어진 거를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아무리 지디피가 커지고 그리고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해도 물가가 오르면 체감 경기는 결국 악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번에 바이든이 됐든 트럼프가 됐든 이번 최대 승부처는 저는 이제 물가라고 보고 있습니다.